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부부로 살아갑니다. 부부로 살 때 우리는 결혼을 하고 또 아이도 낳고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죠. 그런데 부부에 이게 여러 여러 부부 유형이 있습니다. 잘 사는 부부도 있고 못 사는 부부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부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부부 숙성. 숙성은 효소나 미생물의 작용에 의하여 발효된 것이 익음, 반죽이 함께 섞여 발효되어 익음, 부부 함께 섞여 발효되어 익음. 부부는 다른 가정에서 다른 방식에 따라 성장한 남자 여자가 결혼을 통해서 함께 이루어진 게 부부입니다. 그래서 부부는 남자 여자이기도 하고 또 남자 여자 개성이 있고 남자 여자의 성깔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매우 다른 유형이 합쳐져서 이제 부부가 만들어집니다. 부부의 성공과 실패의 큰 요인은 바로 부부의 숙성입니다. 이 숙성은 음식을 요리할 때 음식 재료들이 섞여서 했을 때 그게 함께 섞여서 발효가 되어서 익은 것을 숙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숙성을 하게 되면 숙성하여 만들어진 그 음식물들은 맛있습니다. 우리는 부부도 이렇게 혼합물이잖아요. 남자 여자 혼합물입니다. 남자 여자가 함께 섞여서 발효가 돼서 익으면 더 이상 남자 여자가 없습니다. 부부죠. 그러면 그 부부는 맛있는 음식처럼 맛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인간에게는 우리가 음식 재료가 이렇게 발효되어 익는 걸 숙성이라고 하고요. 인간이 발효되어 익는 걸 성숙이라고 하는데요. 숙성과 성숙이 거꾸로 된 단어입니다. 근데 오히려 우리는 지금 인간을 설명할 때, 부부를 설명할 때 남편과 아내가 이렇게 함께 섞여 발효되어 익은 그러한 숙성된 부부가 오히려 성숙된 부부보다 더 이렇게 우리의 느낌에 와닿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만큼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감각이 몸 중심으로 이루어져서 먹는 먹거리의 숙성이 훨씬 우리에게 더 다가옵니다. 부부의 숙성, 남편과 아내가 이제 반죽에 섞여 발효가 되어 완전히 익어버렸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남편이란 것도 없고 아내도 없습니다. 부부입니다. 부부로 살게 되면 드디어 남남이 아닙니다. 발효가 되지 않아서 섞여 발효가 되지 않은 부부는 아직도 남입니다. 억지로 그냥 부부라는 어떤 틀에 메워놓은 것 뿐이지 숙성이 되지 않으면 부부가 아니라 남남입니다. 숙성은 어떻게 될까요? 부부 숙성. 이 숙성이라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음식물, 우리 반죽을 할 때 혹은 여러 요리를 할 때 숙성을 시키기 위해 숙성 전 단계는 많은 단계가 있잖아요. 우리가 음식 관련 방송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숙성이라는 그 비밀 병기가 있더라고요. 각 식당마다, 각 음식점마다 숙성의 기술로서 음식의 맛을 좌지우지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부부의 숙성 방법이 다 다릅니다. 그 다른 숙성을 통해서 이제 남편도 없고 아내도 없는 다 숙성해서 익어버린 그런 부부로서 살아가면 거기에는 맛있는 부부가 될 것입니다. 그 맛있는 부부는요, 누가 느끼냐면 자식들도 그리고 시부모 그리고 친정 부모들 다 느끼죠. 결혼한 부부가 숙성이 돼서 그리고 그 부부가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기쁘죠. 우리가 이 세상에 부부로 살아갈 때 여러 문제가 있죠. 직장 문제, 애들 문제, 살다 보면 많잖아요. 특히 부부간의 문제도 많습니다. 수차례 부부싸움을 하거든요. 그런데 어떤 쪽은 정말 조용하고 서로 아끼고 살아가는 게 보이거든요. 서로 아끼면서 사랑할 줄 아는 것은 아마 부부가 함께 섞여 발효돼서 익었기 때문입니다. 익은 부부들은 더 이상 남남이 아니거든요. 남편과 아내가 아니에요. 우리 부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부부는 서로 죽어서 못 사는 거죠. 너무너무 즐겁게 사는 거죠. 익었으니까. 음식이 익으면 맛있습니다. 부부가 익으면 얼마나 즐겁고 맛있을까요? 숙성이 되기까지 우리가 반죽을 한번 볼까요? 밀가루 반죽 숙성시킬 때 무지하게 치댑니다. 무지하게 치대고 또 때리고 주먹으로 치고 발로 밟고 그렇게 그렇게 고통스럽게 함께 되는 거, 섞이게 되는 겁니다. 좀 공기, 기포가 들어갈 수 없도록 아주 빡빡하게 아주 이렇게 밟아서 섞이게 됩니다. 그 과정이 숙성 과정입니다.
그 숙성 과정이 아니라 그 과정의 전 단계, 숙성 전 단계죠. 남자 여자가 부부가 돼서 혹독하게 고통을 느낀 다음에 숙성이 되고, 그 숙성된 다음에 그 부부는 행복하게 살 겁니다. 혹독하게 고통이 뭘까요? 그 고통은 부부에서 여러 가지 있습니다. 고통은 시련이긴 합니다. 부부에게 시련도 찾아오고 달 겁니다. 그 시련은 바로 숙성을 위한 시련입니다. 그래서 부부에게 결혼해서 서로가 남남으로 있는 거죠. 결혼을 했지만 서로의 그 개성과 자라는 환경이 다른 쪽에서 부딪히기 시작하는 거죠. 그 부딪히면서 깨지고 아프고 막 슬프고 울고 짜증하면서 부부는 계속해서 섞이는 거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 숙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부부로 만나서 슬기롭게 그 다가오는 그 각자의 개성, 각자의 자라는 환경, 능력차가 다른 것에 대해서 우리는 뭐죠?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 숙성은 효소나 미생물 작용에서 발효된 것이 익음입니다. 반죽이 섞여 발효된 익음입니다. 이게 숙성입니다. 숙성이 되기 전에 부부는 많은 고초를 겪고 힘든 고비고비를 넘을 겁니다. 여자는 시어머니와 관계에서 고비를 넘어야 되고요. 아내는, 즉 여자 역할은 여자는 그렇고요. 남편은 직장, 그리고 그런 어떤 삶 속에서 고비를 넘어야 되겠죠. 근데 그 남편은 직장에서 고비를 넘어야 되고 아내는 가정에서 시부모하고 고비를 넘고 그 고비를 안 넘거나 패스하거나 하게 되면 숙성이 되지 않거든요. 우리 부부에게 주어지는 힘든 일은 다 이렇게 숙성되기 위한 숙성 전단계거든요. 사람이 살면서 부부가 돼서 서로 편하게만 살고 소위 지금 개인주의, 부부가 됐어도 개인주의 살고 그럼 숙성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발효가 안 돼, 익지가 않아요. 숙성이 안 되고 부부가 서로 섞이지 않고 발효가 되지 않고 익지 않으면 늘 불안하거든요, 삶이.
아직까지 나로 살고 있거든요. 개인으로. 여자는 여자대로, 남자는 남자대로 개인으로 살고 있거든요. 부부 숙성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숙성 효소나 미생물을 작용해서 발효된 것이 익음, 반죽이 함께 섞여 발효된 익음, 부부 함께 섞여 발효된 익음입니다. 부부도 이제 발효가 섞여서 부부, 남편과 아내가 섞여서 발효가 돼서 익어야 됩니다. 우리 부부가 된 우리는 더 이상 나나가 없고요. 남편과 아내가 개인이 없습니다. 부부입니다. 그렇게 사는가? 그렇게 사는 게 부부가 아닐까요? 부부 숙성. 부부 숙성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단계가 필요하지만 매우 중요한 것은 여자는 시부모와 시집살이라는 지금 시집살이를 하지도 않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숙성이 되고, 남편은 직장의 그 힘든 고비를 넘어가면서 숙성이 되고, 그렇게 힘든 사람끼리 부부가 모여서 혹은 가족 문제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가족 살다 보면 수많은 문제가 있거든요. 그 문제를 극복하면서 숙성이 된 거죠. 숙성이 되었을 때 비로소 부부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부부 여러분, 다 그 힘든 것은 부부로 이렇게 숙성이 돼서 익기 위함입니다. 익어야만이, 부부로 숙성해서 익어야만이 정말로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만나 참사랑해 주겠다는 그런 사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음식을 못 기술자가 없으면요, 내가 아무리 잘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듯이 내가 내 남편, 내 아내를 참사랑하기 위해서는 발효가 더 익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면이, 각자의 내면이 절실합니다. 그리고 두 부부 사이에 숙성이 됐으니 하나가 돼서 공기층이 하나도 없습니다. 숙성이 되면 빡빡하죠. 그래서 깍 붙여서 사니 부부의 삶은 일심동체 그거 그 자체고, 부부의 삶은 뭐죠? 같은 몸이고 같은 마음입니다. 부부 숙성, 숙성은 효소나 미생물 작용에 발효된 것이 익음, 반죽이 함께 되어 발효되어 익음, 부부가 함께 섞여 발효되어 익음. 그래서 부부 숙성으로서 부부가 익어서 부부싸움 하지도 않고 서로 애틋하게 사랑하며 살면 의로운 영혼에서 그렇게 만나 사랑해주고 싶은 사람을 온전하고 완전하게 사랑해주는 그런 경험을 하며 살다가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가면 부부랑 함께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원 없이 사랑했으니까, 숙성에 대해서 익어서 사랑했으니까 이 세상에 몸을 갖고 있는 이 세상에서 후회될 일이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